살아남아야 이긴다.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변신입니다. 최근에 가장 시장에서 그래도 흐름이 살아 있는 분야가 바로 반도체 분야이고 특히 이제 기존의 하드 디스크를 대체하는 메모리 반도체가 또 이제 뜨고 있다. 이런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김해주 대표님 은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계세요. 네, 삼성도 과거에 2011년도에 HDD 사업부를 시게이트에 매각을 했었습니다. 네. 그 말은. 사실 지금 HDD 쪽에서는 지금 성과가 없다, 어, 어렵다라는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매각을 했었고요. 이번 s k 하인닉스 같은 경우에도 어, 랜드 쪽에서는 사실 지금 사위를 좀 많이 뒤쳐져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새로운 사업 강화를 위한 지금 필요성이 있었다라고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뭐 반도체 업종은 좋다고 할 수가 있겠지만 통틀어서 반도체, 반도체 중에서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이 그냥 일반적인 과거 저장장치에서 지금은 이제 전장 사업 그리고 사물인터넷 쪽으로 퍼지면서 사실 활용 분야 가 상당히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얘기를 좀 따라가야 되는 상황들이지 예전처럼 그대로 그냥 메모리 반도체로만 간다고 했을 때는 성과가 없기 때문에 SK 하이닉스 역시도 지금 빠른 발빠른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도 사실 지금 반도체 업종이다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속해 있는지 좀더 세분적으로 우리가 관련 주를 좀 살펴보는 전략들을 한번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장의 흐름이 이제 조금씩 옮겨가고 있습니다. 디램에만 의존을 했었던 것들이 이제 3D 랜드 기반의 또 SSD까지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건데. 네, 두 번째 이슈입니다. 주식 시장의 매력주 재료까지 겸변 배당주를 찾아라라는 이슈입니다. 네, 이제 배당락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뭐 연말 배당주에 대해서 관심이 높은데 사실 어떤 종목이 죠 배당률도 높은지에 대해서도 살펴봐야 될것 같아요. 음, 배당주 좀 어떤 내용 이슈들 정리해볼까요? 를 대체적으로 배당주 그러면은 어, 코스피의 좀 시가총액 높은 종목들이 그렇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은행주, 네. 유틸리티 생각하게 되죠. 네. 그런데 배당을 받고 나면은 락일이 지나고 나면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 음, 또 맞습니다. 그때 대응하기 힘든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대형주의 배당 어, 사실 우리 개인 투자자들 받기가 상당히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가 있고. 개인 투자자들의 배당을 받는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은 가지고 있다가 주가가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보유하면서 배당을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사실 올해 같은 경우 배당주들이 시장에서 많이 이슈가 되지 못했다라고 볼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것은 아무래도 뭐 금리 인상 기조와 맞물려 있는 상황일 수도 있을 것이고, 아, 또한 지금 시장에서 매력을 찾아 보기에는 어, 지수가 전체적으로 많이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가격에 대한 매력이 더 많이 나타나면서 배당에 대한 매력은 좀 줄었다라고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과대 낙폭에 따른 매력, 거기에다가 어, 지금 배당에 대한 매력까지 있다 그러면은 꾸준한 주가 상승의 흐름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정부의 주저하는 정책까지 지금 어, 나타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먼저 앞서서 배당을 많이 늘리겠다라는 것이 지금 외국인들을 붙들어 놓는 계기가 되었다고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배당 관련주들, 과거에 배당을 많이 줬다고 해서 그 배당주들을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주가가 얼마만큼 또 하락을 했고 매력적인 자리에 있느냐 그게 실 먼저 중요한 사항들이기 때문에요 배당보다는 주가 상승을 통한 차익 실현이 1차적입니다 그래서 위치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좀잘 판단을 하셔야 될것 같고 그리고 추가적인 성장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배당을 받고 난 뒤에 락이를 지나서 주가가 하락하는 그 배당 락일 날 하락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다시 한번 종목을 더 잡을 수 있는 계기를 보이기 위해서는 그만큼 재료가 겸비되어 있는 종목들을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입니다. 네, 이제 배당락일이 한 2주 정도 남았는데 그래도 실적에 또 반등 모멘텀을 갖춘 배당주를 찾는 게 관건이 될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종목에 좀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까요? 네, 사실 뭐 중소형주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뭐 부광약품. 음. 현금 배당도 많이 하고 네. 주식 배당도 많이 하면서 투자자들 상당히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볼, 볼 종목은 브리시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브리시텍 역시도 뭐, 어, 현금 배당, 시가 배당률을 따지면은 2% 후반대, 3% 초반대 배당률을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배당이 상당히 높다라기보다는 3%시가 배당에 대한 매력도 있고, 그 다음에 재료에 어, 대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주가 상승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재료가 그러니까 있는 종목 중에 배당률이 높은 종목을 네, 그렇죠. 꼽아주신 거네요. 네, 네. 그러니까. 어, 브리지텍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음성인식 기술, 거기다가 어, 갤럭시의 후속 모델에 지금 음성인식 인공지능 탑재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기능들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고요. 그 삼성전자 사물인터넷 가전사업부 지금 어, 어제 나온 뉴스를 보시면은 관련 인력들을 확충해서 앞으로 스마트 가전사업을 본격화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 그러니까 삼성에서도 어, 사물인터넷을 가지고 어, 돈을 많이 벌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필수 사항이기 때문에 어떠한 가전 제품에도 이제 음성 인식 기술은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그리고 커지고 있는 음성 인식 시장입니다. 어, 계속해서 지금 글로벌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음성 인식을 보안이나 그리고 사물인터넷이나 그리고 어, 자, 자율주행차나 이렇게 많이 번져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어, 국내 유일의 음성인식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미국 니앙스와의 국내 유일한 파트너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재무구조 역시 탄탄하고 지금 나오고 있는 실적 역시 겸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실적들은 여기에서 어 추가적으로 실적 좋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은 없고 오히려 좋아질 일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매력 그리고 무차입 경영이 나타나고 있고요. 꾸준한 배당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 브리지텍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나왔던 어 인터넷 은행 K뱅크 컨소시엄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수혜도 함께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상당히 조금 K뱅크 컨소시엄 참여라든가 음성 인식 분야에서 국내에서는 그래도 독보적인 회사다 규모에 비해서는 경쟁력을 갖췄다라는 또분석어 힘을 또 실어주셨는데 또 배당 관련해서 또 실적 도기대 만한 종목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스택이란 종목인데요, 어, 좀 생소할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단외의 종목들이에요. 네. 네. 어, 삼성전자가 하만 리인수를 음. 하면서 예. 수혜주로 부각이 되었던 기업이었습니다. 에스테이크 배당을 많이 해줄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가요. 최대 주, 주주가 50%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 어, 잘 아시는 일본 포스타가 일본 포스터 전기가 최대 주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배당을 통해가지고 어, 수익을 낼수 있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미국 전장 전문기업 하만을 구조 3천억 원에 인수를 하면서 어, 수혜주로 거듭이 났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신성분야 자동차 전장 사업 본격화 하기를 위해 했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은데요. 하만의 스피커를 에스테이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삼성이 하만을 인수를 하면서 앞으로 관련 시장이 커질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었고요. 갤럭시 S8의 스테레오 스피커 적용이 가능할 것이다라는 기대감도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인수의 성장 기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MS와 스피커를 출시한다. 그러니까 하만을 인수를 하고 난 뒤에 첫 번째 작품이 MS와 하만카돈의 스피커 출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에스텍에도 긍정적인 뉴스를 보시면 될것 같고요. 전장 사업 시장의 확대감입니다. LG노텍도 그렇고요. 아모텍도 그렇고 전장 사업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걸고 있는 만큼 에스텍이나 이런 뭐 관련 인포뱅크 같은 경우에도 전장 사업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 또 전일 구글이 시각 장애인을 태우고 자율 주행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그만큼 성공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나타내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고요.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일본 포스터 전기가 최대 주주로 있는 상황입니다. 어, 2005년에 인수를 하고 난 뒤에 꾸준하게 매년마다 배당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실 실적이 안 나오고 있는데 배당을 해준다 그러면 이건 문제가 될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실적이 나오면서도 배당을 지속적으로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봤을 때는 제로도 겸비되어 있고 지금 자릿상으로도 그렇고 이러한 종목들의 배당 관련주를 접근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과거에 큰 기업들 대형주들의 배당에 대한 매력보다는 제로까지 겸비해 있는 종목들을 접근하신 전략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찾아보니까 작년까지 순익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부채 비율도 상대적으로 적은데 배당 3% 정도 주는 회사입니다 뭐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지만 전장사업이라던가 또 스테레 오 스피커 같은 어, 사업 분야 확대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 어, 눈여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말씀해주셨다시피 이제 뭐 굵직한 대내외 이벤트들이 거의 다 마무리가 됐어요. 좀 네. 어떤 전략이 유효할까요? 어, 아무래도 어, 불확실성 해소가 되었다 음. 이게 제일 많을것 같은데요. 어, 시장은 먼저 반응을 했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금리 인상 시기를 어, 내년 속도를 좀 늦추겠다라고 했어도 차익 물량이 나올 수 있었던 상황이었을 것 같고요. 제 매파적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차익 물량이 나올 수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미 시장은 어느 정도 반응을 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차익 물량 우리가 생각하고 가셔야 될것 같고요. 지금 또키 맞추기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가 움직이고 현대차 그리고 철강 쪽이 그리고 은행주들이 움직였다가 이제 제약 바이오주들까지 움직여서 따라하는 것은 뚜렷한 모멘텀이 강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가격적인 매력이 통해서 순환매가 단기적으로 이루어졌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다시금 가기 위해서는 모멘텀이 이제 충분한 그만큼 실적이 겸비되어 있는 종목도 위주로 해서 업종도 위주로 해서 보셔야 될것 같고요. 아, 여전히 주도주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믿을만한 것은 삼성전자밖에 없다라는 이야기가 아직까지 나오고 있는 것은 다른 업종들의 모멘텀에 좀 부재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볼수 있을 것 같고요. 미국 시장이 살아난다라는 것 그만큼 긍정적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우리 국내 시장은 이제 미국 시장과의 어, 커플링 현상이 좀 나타나 줘야 되는 상황인데요. 얼마만큼 따라가는지는 어, 여전히 좀 우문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럴 때는 좀더 확인하고 가는 전략을 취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좀 종목별로 1차적인 강하게 상승하고 난 뒤에 조정이 나오고 2차 상승을 좀 확인하고 가는 전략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외국인 기관들의 수급의 연속성을 한번 체크하고 가시는 전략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장 전략까지 세워봤습니다.